MG캐피탈 딱 구글 해보니까 첫 기사가 이겁니다. 적자폭 확대 우려. 벌써 검색부터 부실 우려 기사가 뜨는데 어떤 상황이냐면 새마을금고가 지금 최근에 PF 부실로 굉장히 지금 골머리를 썩고 있고, 이러다가 만약 경제위기 같은 게 잘못 터지면은 새마을금고는 전체가 다 도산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어요. 근데 새마을금고가 요번에 MG캐피탈을 인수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마저도 역시 부동산 PF 부실이 심하면서 자산이 축소되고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이런 기업이었습니다. 어쨌든 새마을금고에서 MG캐피탈이라는 곳을 인수를 했는데 적자폭이 늘고 있습니다. 상반기 기준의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85% 넘게 줄었대요. 이 정도로 이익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회사를 왜 인수를 했을까요? 그래서 지난해 9월 말 기준으로 영업자산이 전년 대비 20% 넘게 급감을 했고 부실채권 비중도 자기 자본의 13%인데 이 정도면은 상당한 부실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새마을금고부터 MG손보는 지금 이제 PF 부실이 어마어마한 상황인데 이거를 인수를 했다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상식적으로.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소위 말해서 윗분들이 무식하거나 아니면은 딜을 중개하고 있는 이 회계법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욕심을 내가지고 무리하게 이걸 인수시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사실은 가능성이 조금 적고 무식하거나 아니면 비리가 뭔가 생겼거나 뭐 이런 것 중에 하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들어요.